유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챔피언 탑 리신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탑 리신이 뜨는 이유. 자, 1. 무난한 라인전과 초중반 강력함. 여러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Q보다는 E 위주의 스킬 선마, 강한 물리, 마법 데미지 혼합, non-targeting인 Q를 맞추지 않아도 세다. 2. No cost, W로 인한 유지력. 3. 좋은 푸시력, 주로 E 선마와 강철 사슬 채찍. 4. 갱 회피, 갱 호응 준수. 그리고 초중반 교전이 강력하거든요. 요즘 메타가 초반, 바위게, 전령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 라인전, 소규모 교전, 로밍, 순간이동, 교전 등에서 강력함을 보임. 그렇기에 초반이 중요한 요즘 메타의 top쪽 교전, 정글이나 바위게 교전, 전령 교전 등의 강점이 있음. 자, 라인전 같은 경우는 1레벨 부시 대기 후 Q로 들어오는 날빌 콤보 등도 좋음. 자, 많은 버프와 다른 top laner들의 nerf, E buff, W buff, 기본 스탯 버프 등 다단 버프를 받았죠. 그리고 나르의 다단 너프, 레넥톤의 다단 너프, 아트록스의 다단 너프 등등 많은 챔피언들의 하향과 겹쳐서 더 좋아짐. 자, 사이드, top laner 하면 사이드 라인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 사이드 라인이 강한 편이며 암살이나 슈퍼 플레이에 효율적. 보통 사이드 라인 푸시가 먼저 되며 1대1이나 암살, 자르기 등도 능한 편. 4번 포지션 swap이 가능. 상대가 top인지 미드인지 정글인지 헷갈림. 5번 대규모 한타도 준수한 편. 데미지, CC, 궁극기, 핑퐁, 유지력 등 준수. 다만 교전에서의 스킬 샷, 궁극기 활용 등에 있어서 난이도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오늘 리신이 요즘에 왜 좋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다들 감사합니다. 유바.